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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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트티비. 안녕하세요, 엘프 위트입니다. 드디어 내일 엘프고가 재오픈 되는 날입니다. 근데 이번에는 단순한 재오픈이 아닌 컨텐츠가 추가된다는 걸 다들 아시나요? 오늘 공지글이 올라왔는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용사시험 클리어 보상들이 있습니다. 가스, 갓선팩, 엠블럼을 얻을 수 있는 것 같네요. 근데 저에게는 이런 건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바로 신규 보스전이 나온다는 소식. 보스들은 바로 다크 엘프들. 과연 어떤 재밌는 보스들이 기다리고 있을지 기대가 되네요. 서브 퀘스트도 당연히 추가됩니다. 다크 엘프 컨셉이라 그런지 이런 디자인의 신규 액세서리도 나옵니다. 저는 뒤에 있는 삼지창이 뭔가 좋아 보이네요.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바로 엘리트 하드모드가 나온다는 소식. 이거 정말 재밌을 것 같은데요. 피통만 많아지는 게 아니라 패턴도 추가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보상이 그저 한 개의 인티, 좀 실망스럽다. 신규 스킨으로 다크 엘프 퀸이 출시됩니다. 근데 얘는 액션이 엄청 좋아 보이던데요. 스토리 액션, 시너지 이펙트를 보시면 알 겁니다. 뭔가 멋지지 않나요? 점점 액션도 발전해 나가는 것 같습니다. 추가 내용이 더 있긴 한데 대충 이렇게 신규 액세서리가 추가된다는 거? 그리고 이렇게 신스킨들이 더 추가됩니다. 한번 훑어봤는데 애들 액션도 괜찮은 것 같네요. 켄타로 좀 귀엽긴 하네. 내일 새로 추가되는 다크 엘프들과 보스들 얼마나 재밌을지 기대가 되네요. 빨리 해보고 싶은 마음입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